같이 이렇게 곡을 맞춰보면서 네, 네. 어떤 느낌이 들었습니까? 아, 정말 대단해요. 짧은 순간에 소리 내기가 되게 힘들거든요. 디테일? 네 디테일적으로, 예. 근데 소리가 하나도 빠지지 않고 다 나더라고요. 근데 너무 어린 친구인데도 좀 자연스러우면서 디테일한 부분에 되게 감동 받았어요. 이렇게 최고의 여자 우리 가이 누라랑 이게 탭댄스를 이렇게 같이 해본. 소감이 어때요? 그 가인 누나 애프터 스쿨 그 비디오도 많이 보고 했었는데 정말 실제로 만나서 같이 해보니까 네. 느낌이 정말 색다르고 가인 누나 정말 예쁜 것 같아요. <laughs> 이야, 이년 전에 면 그때 애프터 스쿨 당시에 네. 네. 그 때서 그 며느 복불을 느낀 장군인 아닙니까? <laughs> 아, 네, 아네 제가 그장군이에요 아, 네. <laughs> 아. yeah. 최연소 네. 탭댄스 챔피언 네. 이 타이틀이 무슨 타이틀입니까? 제가 그 얼마 전에 네. 탭댄스 페스티벌에서 네. 대상을 탔어요. 대상? 네. 찬오이지유트 봐봐! 아! 이! 자! 대박! 어른들이 우리가 애절의 네. 그 그 준서 군인가? 맞아요 준서 군이 그 어린 나이도 불구하고 특별상을 받아가지고 특별상 예그 타이틀로 예. 스타킹 이렇게 주는 한 적이 있는데 그 때가 맞습니까? 네 맞아요 근데 호동 삼촌 저 기억 안 나세요? 저 어디서 봤어요? 네저 그때 준서 출연했을 때 네. 당시 뒤에서 같이 공연하고 있었는데 아, 아. 준서의 그때 그늘에 가여서. 그게 많은 그 친구들 같이 함께 나왔잖아요. 네. 그 중에 한 명이었어요? 네. 그랬구나 오. 그때는 사실 어떻게 보면 그 친구를 빛내기 위해서. 그렇죠? 네. 출연을 했다면 오늘은 주인공으로 서기 이렇게 단독 딱 출연했 기분 어때요? 그때 준서 보면서 여기 꼭 출연하고 싶었는데 네. 오늘 이렇게 탭 페스티벌에서 대상을 타서 당당 이 자리에 올라와서 너무 기쁩니다. 와. 페스티벌에서 네. 대상의 챔피언 주인공입니다. 네. 남다른 기술을 많이 가지고 있을 텐데 그 기술을 우리 딱이 시즌들터다 이렇게 촬영을 할까요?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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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우리가? <laughs> 아, 그거구나. 이해나죠? 이거는 네. 탭하면 스피드가 생기잖아요. 네. 그래서 스피드를 엄청 빠르게 해서 아, 네. 속사포 기술을. 아 속사포 기술. 아 속사포 한번더 갑니다. 아 혹시 저가인씨도 이렇게 아 속사포 탭해서 가능합니까? 빨리. <laughs> 저거 진짜 <laughs> 어려운 거예요. 왜? 이거 본인 주특기 아니니까. 그럼요. 네. 오오! 오오! 더러운 거 밟은 줄 알았어. 아, 야 이거 뭐야 이거. 아이고 야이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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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이보다 더 어려운 기술도 있어요? 이번에는 묻는 네. 도끼에 발등 찍힌다. 둘 셋. 짝짝짝짝. 찍기는 건는가능 합니까? 네. 해 볼게요. 그렇죠? <laughs> 아. 이건 카트로서 바닥에 그러꺾 아, 저는 탭댄스는 이렇게 스윙이나 재즈에 맞춰서 추는 것밖에못봤거든요 근데 유준이 실력이면 저희가 다 좋아하는 트로트에도 맞춰서 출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그탭 댄스는 그 어떤 장르에도 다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오. 한번 보여드릴까요? 엄마, 주세요. 송대원 선배님의 네박음악입니다 别动 그렇죠. 네. 오늘 주인공을 음. 응원하기 위해서 아주 반가운 우리 스타킹을 찾아주셨다고 어? 들었습니다.